아, 사실 카린이 만나고 왔거든요. 와, 정말 몰랐어요. <laughs> 저 지하철역 앞에서 보기로 했어. 지하철역으로 갔는데 내가 카린아! 그래서 카린한테 이렇게 처음에 보자마자 이렇게 안겼거든? 그때 카린이가 날 딱 보자마자 야! 너 왜 이렇게 춥게 입었어? 하더니 나 지금 더우니까 이거 입어! 하면서 완전 멋있게 패딩을 탁 벗어주는 거야. 여러분 부러워하십시오. 저는 신카린의 체온을 느낀 사람입니다. 우리가 먹기로 한 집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약간 솔직히 말해서 당연히 하이디라오를 갈 거라 생각했거든. 카린이 하면 당연히 하이디라오 아니야?
아, 맞아, 맞아. 뇨롱이가 나한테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우리 하이디라오 가는 거 아니야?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갑자기 반골. <laughs>
근데 갑자기 카린이가 아니? 우리 하이디라오 안 갈 건데? 카린이가 나 딱 골라준대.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 카린이가 딱 골라줘 해서 딱 갔는데 테이블이 하나인가 딱 두 개의 빈석이었어요. 저 완전 럭키잖아 해서 카린이랑 거기 들어가서 나베에다가 크림 우동 같은 거 뭐 하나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먹는단 말이야. 카린이가 이따가 우리 술 마실 거면 어디 갈까? 막 이런 얘기가 나온 거야. 근데 얘기가 나온 게 우리 둘 다 약간 빵빵빵 부치빠치 부치빠치 everybody party people oh yeah 약간 이런 거 정말 싫어. 그 차분하고 조용한 데가 짱이야. 여기 근처에 그런 데가 있을까? 막 이러면서 막 생각을 하다가 나랑 친구들이랑 갔던 칵테일바가 하나 생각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칵테일바로 자리를 옮겼어. 웰컴 푸드 같은 거 뭐 이렇게 좀 나오고 그랬는데 그게 버섯이었어. <laughs> 문제는 카린이가 버섯? 곰팡이 이러면서 안 먹거든. <laughs> 그래가지고 카린이가 이러면서 너 먹어 막 이래가지고 옆에다 이제 놨지. 그러면 뭘 시켜야 되지? 막 이러다가 치즈 플레이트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치즈 플레이트를 카린이가 어 괜찮을 것 같아 이래가지고 치즈 플레이트를 시켰다? 근데 카린이가 <laughs> 치즈 플레이트를 처음 본 거야. 근데 너무 귀엽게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막 이래가지고 이거는 블루치즈고 이거는 까망베르고 이거는 리코타 치즈고 하면서 막 이렇게 알려줬어. 그러다가 와 맛있겠다 하면서 막 이렇게 먹어보는데 블루치즈가 하나 있었어요. 그 치즈가 치즈 중에서 제일 꼬릿꼬릿하고 뭔가 좀 이렇게 호불호가 갈려. <laughs> 그러니까 그걸 딱 먹자마자 아니 무슨 토맛이 나! <laughs> 그래서 내가 그러면 요 치즈 먹어봐 하면서 이제 과일 치즈를 추천을 해줬어. 근데 카인이가 과일 치즈를 딱 먹더니 이거 너무 맛있다 이래가지고 거기는 과일 치즈도 다 먹으라고. 그래서 카인이가 그 과일 치즈를 다 먹었어. 대신 나는 이제 블루치즈를 먹고. 그래서 먹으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진짜 레전드 썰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님. 이거 거짓말 할 이유도 없고 내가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썰이 하나 있는데 이제 그걸 풀도록 할게. 나랑 카인이랑 이렇게 앉아있는데 카인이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저쪽에 바에 앉아있는 여자랑 자꾸 눈이 마주친대. 그래서 내가 예뻐? 이쁘대. 너 견제당하는 거야. 그래서 우리 졸라 도도하게 있자. <laughs> 도도하게 막 이렇게 있었어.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막 얘기를 하고 있었지. 근데 이제 나는 거기에 여자가 있다고만 얘기를 들었던 상황이잖아. 근데 갑자기 어떤 남성분이, 나이가 좀 있으신 남성분이셨어. 남성분이 갑자기 이렇게 쓱 오시더니 우리 테이블 앞에 딱 서서 약간 말을 거시려고 하는 그 제스처를 취하는 거야. 근데 나는 이제 경계 레벨 백 단계. 뭐지? 안 돼, 안 돼, 안 돼. 곤란, 매우 곤란. 약간 이런 상황으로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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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 머릿속으로 사이렌 울리면서 있었는데 그 남자분이 안녕하세요 이렇게 먼저 우리한테 말을 거는 거야. 어, 혹시 연세대 나오신 분 계세요? 이러면서 물어보는 거야. 이러, 이렇게 제스처를 취하면서. 그래서 순간적으로 진짜 그 짧은 이 초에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아? 이분 뭐지? 이거 무슨 초식이지? 이런 건 뭐지? 연세대? 나를 아나? 근데 아무리 봐도 나이가 너무 있으신 것 같은데? 아니 근데 어떻게 갑자기 연세대? 우리가 연세대 얘기를 한 적이 있나? 대체 뭐지? 이러면서 별 생각을 막 다 해가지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었다? 근데 카인이가 전 아니에요! <laughs> 이랬어. 그래서 그분이 아 그럼 이쪽은? <laughs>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어, 네 맞아요. 무슨 일이세요? 막 이렇게 물어봤어. 그랬더니 선배님 너무 반가워요. 저는 땡땡 학번 어느 학과 누군데 이러는데 학번이 진짜 까마득한 거야. 그때 약간 확실히 들었어. 이 학번은 진짜 만날 리가 없는 학번인데 이거 무슨 수작이지? <laughs> 다시 경계. 원래 약간 풀어있다가 다시 경계. 그랬더니 옆 테이블에서 정말 죄송하지만 얘기를 듣고 있는데 윤동주의 서시 얘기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이러는 거야. 응? <laughs> 윤동주 서시 얘기를 들었다고? 근데 우리 학교가 윤동주 서시 관련된 노래도 있고 이렇게 다 있어. 그래서 윤동주 서시를 모를 리가 없는데 갑자기 그 남성분이 아 자기는 자기 전에 맨날 윤동주 서시를 한 번씩 읊으면서 잔대. 자기는 그 정도로 너무나도 윤동주 서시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우리 자랑스러운 연세대 후배님께서 이런 술자리에서 이런 연, 윤동주 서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감동적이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여기 올 수밖에 없었대. 그 선배님은 맞는데 좀 취하셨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어. 왜냐면 우리는 윤동주 서시에 대한 얘기도 안 했으니까. 그래서 그냥 아 네, 네 이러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아 저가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저희가 꼭 가봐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제가 이 테이블 쏘겠습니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네? 쏘신다고요? 근데 그때 우리가 오래 있어서 진짜 못해도 돈 십만 원 나왔었거든? 왜냐면 치즈 플레이트 시켰지. 우리 막 두 잔씩 먹고 이랬단 말이야. 못해도 십만 원이 나와는 테이블이었는데 그냥 겁나 쿨하게 자기 이제 곧 가보긴 해야 되는데 여기 자기가 쏘겠다. 그래서 약간 살짝 일어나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다시 앉았지. 어 근데 막 아름다운 연세의 밤이 되시길 바라면서 정말 오늘 하루 연세대의 자랑을 꼭 이렇게 가슴속에 깊게 새겨서 잠들길 바라고 좋은 연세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막 이랬는데 나는 그냥 네, 네, 네 이랬는데 갑자기 카린이가 옆에서 어 너무 멋있으시다. 아 진짜 연세 막 이러고 나는 막 어, 이게 뭐지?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약간 선배님 너무 멋있으셨지만 진짜 한편으로는 테이블에 우리랑 저기밖에 없었거든. <laughs> 바에 있는 그 직원들이 여기 쏜다고 할 때 뒤에서 막 박수치고 뒤에서 막 따봉 막 이러면서 막 축하. 내가 경계를 한 이유가 있어. 내가 만약에 신촌이었으면 우리 학교에 약간 이런 문화가 있어. 선배가 후배 밥 사주면 그 후배도 나중에 후배가 있으면 그 후배 밥을 사줘야 된다. 약간 이런 문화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신촌이었으면 아, 선배님이 연세대생이신가요? 하면서 골든벨 울리시려고 하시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촌이 아닌데 갑자기 대뜸 와가지고 <laughs> 골든벨 울리신 거야. 그러니까 너무, 너무 신기하잖아. 근데 이제 그분이 카린이가 처음에 왔을 때 계속 눈 마주쳤던 그 여성분의 남자친구분이셨던 거야. <laughs> 그래서 감사합니다 할 때 그 여자분도 옆에서 박수 치고 계시더라고. 이러고 이제 앉아서 카린이랑 야, 우리 윤동주의 서시 말한 적 없지 않냐를 말을 하면 저기가 들리잖아. 그래서 핸드폰 봐. 그래서 핸드폰으로 야, 우리 서시 얘기했어? 아니? 윤동주 얘기했어? 아니? 그럼 뭐지? <laughs> 이러면서. 그런데 카린이가 개웃긴 게 갑자기 야, 외워 하면서 화면을 캡처해서 나한테 보내줬거든? <laughs> 윤동주 서시 본문을 캡처해가지고 지금 외워야 된다. <laughs> 근데 이제 그 나 내 화장실 가고 카린이도 화장실을 갔을 때 어, 이제 혼자서 핸드폰을 하고 있었나? 뭘 하고 있었나? 아무튼 뭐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선배가 또 오신 거야. 더 취하셨거든? 네! 이러니까 저희 오랜만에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? <laughs> 근데 그 뒤에 여성분도 계셨어. 근데 갑자기 그 남자분이 <laughs> 겁나 크게 아카라카! <laughs> 그 뒤에 여자분도 같이 아카라카! 이러는 거야. 그 아카라카라고 우리 학교에 그 구호가 있는데 이렇게 이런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돼. 그 내 시야가 뭐였냐면 앞에 선배님 계시고 그 뒤에 선배님 여자친구 계시고 그 뒤에 있는 바에 직원이 계시는데 셋 다 자세가 이거야. <laughs> 다 서서 이러고 있는데 내가 이거 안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하고 있는데 카린이가 옆에 딱 와가지고 뭐임? 하는 표정을 짓고 있어. <laughs> 그분은 막 알았지! 알았죠! 알았지! 초초초! 막 이러고 옆에 여자분도 같이 막 해. 알았지! 알았죠! 막 이러면서 이게, 이게 무슨 상황이지? 해서 알았지! 알았죠! 알았지! 초초초 랄랄라 시스마 윤세 선수 라블라 헤이 연세야! 이랬지. 그때 갑자기 거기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사랑한다 연세! 사랑한다 연세! <laughs> 막 이러면서 아름다운 연세의 밤이 되시길 바라고 막 덕담을 해주시는 거야. 그래서 아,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있고 카린이 옆에서 와 연세! <laughs> 연세 너무 멋지다. 연세 와. <laughs> 근데 갑자기 선배님이 저 후배님 언제든지 곤란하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연락하세요 하면서 명함을 탁 주시는 거야. 옆에 여자분도 이렇게 흐뭇하게 쳐다보고 계시고 어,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해서 딱 봤는데 어디 대기업 부장이야. 그래서 감사합니다 해서 사랑한다 연세! 하고 우리 거 계산하시고 그 짐 정리해서 탁 가셨어. 와, 뭔가 폭풍이 휘몰아쳐서 간 거야. 그래서 엄마한테 명함 보여주면서 엄마 이거 봐라? 선배님이 나 오늘 술 사주고 아카라카 외치고 그랬다? 그때 엄마가 이게 다 좋은 일 있으려고 그러는 거야 이러면서 명함 잘 갖고 있으라고 그랬는데 집에 두고 왔어요.
따봉!
감사합니다 선배님. <laughs>